처음 우리 집에 왔을 때 손 한 뼘만 했던 루이. 이 꼬맹이는 버리 언니를 보고 자라기 시작했어요. 잘 때도 붙어서 자고 응아할 때도 동시에 화장실을 사용했습니다. 놀 때는 정말 난리도 아니었죠. 버리 언니가 들어갔던 상자? 거기엔 루이도 꼭 똑같이 들어가야 했어요. 꼬리 부풀리면서 언니랑 신나게 놀던 모습, 지금 생각해도 웃음이 납니다. 루이의 특기는 두 발로 서기예요. 정말 특별한 재능이었죠. 장난감 잡을 때까지 앞다리가 땅에 안 내려와요. 이렇게 집중력 좋은 고양이는 정말 처음 봤습니다. 그리고 또 얼마나 빠른지 솔직히 따라다닐 수가 없었어요. 파괴왕 루이의 전적은 의자 세 개, 소파 하나, 화분 다섯 개 이상, 컴퓨터 모니터 한 개, 그 외 다수의 가전제품들을 매일 부서뜨렸습니다. 매일 정말 치우느라 바빠서 사진을 못 남겨둔 게 아쉬울 정도예요. 이런 루이를 버리 언니가 정말 잘 챙겨줬어요. 이건 되고 이건 안 돼 라고 알려주면서요. 근데 버리도 아직 한창 때잖아요. 툭하면 변기 위에 올라가 있고 가끔은 세제통 위에서 명상 중이기도 하고요. 또 가끔은 양산이랑 놀기도 했습니다. 어느 날 양산을 보더니 무서웠던 건지 거슬렸던 건지 양펀치를 미친 듯이 날리는 거예요. 괜히 우리 집 서열 일 위가 아니죠. 양산한테도 이기는 고양이 버리입니다. 이걸 본 루이는 당연히 따라했습니다. 꽃 대신 본인이 화분에 쏙 들어가기, 이불 말리는데 올라가서 건조대 부수기, 냉장고 위에서 멍 때리기, 요가매트 안에 숨었다가 사람 올 때 깜짝 쇼하기, 박스에 들어가서 신문지인 척하기, 장바구니 손잡이에 몸 껴서 탈출 실패하기, 언니 서랍장 뒤지기, 박스 안에서 선풍기 코스프레하기, 맛없는 생식 째려보기, 장난감 물고 와서 던져달라고 조르기. 이 모든 걸 보면서 생각했죠. 아, 이게 바로 고양이 키우는 맛이구나. 많은 집사님들이 루이랑 버리랑 친형제냐고 할 정도로 둘이 많이 닮았는데 서로를 보고 자라서 그런 것 같아요. 둘 다 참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마울 뿐입니다. 영상은 적지만 사진이라도 많이 남겨놔서 다행인 것 같아요. 다음 편은 루이 발작 사건으로 돌아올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